타고 좋습니다. 어. 핫. 핫. 좋았어. 완벽해. 한 바퀴만 더 돌면 돼. 극혐이군. 안돼. 야, 안돼. 어. 부셔버련! 좋아. 부시고 들어갑니다. 야, 이게 은근히 쉬운 것 같은데? 응, 다른 탄보다. 아까 그 고비가 진짜 어려웠지? 뭐야, 이것들. 살짝? 어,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부시고, 들어가지고. 아! 죄송. 아, 이런. 야, 이거 고비 하나 더 있네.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야, 저거 될 듯 말 듯 하면서 안 되는군요. 살짝, 살짝, 살짝. 아, 으앙, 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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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나이스! 좋아. 위로 가서 경치를 먹고, 경치를 먹고, 하나 더 먹어줘. 좋아. 레벨이 일이 되었다. 어, 저기 뭔가 있어. 아, 세포 덩어리한테 맞아 죽었어. 안 돼, 여기 또 지나가야 되네. 또 지나가면 되지 뭐. 쉽게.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한번 적응하, 아유. 한번 피했던 수를 내가 한 번 더 못 피할 거라 생각하지 말라고. 못 부시나? 못 부시네. 이런. 세포 나와라. 세포 더미들. 부셔. 레벨 삼이네. 부셔, 부셔, 부셔. 좋아! 깼어! 캬, 역시 저돌적이에 돌진해서 한 번에 낚아챈다. 오, 랭크 D! 이 코인이 지급되었습니다. 역시 이게 바로 레드폭스의 힘이다. <clears throat> 자, 엄청 쉽네. 어, 엄청 쉽네. 그냥 액트 투. 방금 아까는, 어, 아까 그렇게 많이 죽었던 그거는 그냥 그거야. 어, 뭐지? 적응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좋아. 음, 뭐야? 어, 아, 이제 이거구나. 이렇게 하면은 파란색을 통과할 수 있고, 이렇게. 어, 저거 뭐야? 이거를 먹으면은 이렇게 이거를 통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빨간색 먹으면 열로. 뭐야, 왜 죽었어? 아니, 위로 가라며? 아니, 뭐야? 위로 가라고 나와 있었으면서. 잠깐만. 아, 저 초록색을 먹어야 되는구나. 초록색을 먹고 갑시다. 음, 빨간색 먹고 빨간색을 먹어야지 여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 자식! 아! 젠장. <clears throat> 어렵게 해놨구만. 좋아. 빨간색 먹고 이렇게 됐어. 에이, 아! 바로 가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히 쉬었다 가려고 말이야. 어? 사람이 말이야. 어? 조금이라도 사겠, 어.
아유, 살겠다는 의지를 가지면은 아, 안 된다고요. 좋아. 됐음. 좋아. 하! 피해주지! 나이스. 그 다음에 여기로. 저기 세이브 있다. 혹시 모르니까 숙여서 가고. 세이브! 완벽해. 파란색? 파란색 먹었는데? 어, 파란색 먹고 갈 데가 없네? 그래. 그렇다면 여기 있구만. 이 뭐야? 아, 아하. 자, 일단 파란색 먹어. 좋아. 어, 뭐야? 아, 죽었. 파란색 먹고. 아, 여기 구겨 숙여서 가야 되는구나. 어, 자식이 은근히 어렵게 만들어놨네. 아, 이런. <clears throat> 점프 delay가 있는 것 같군. 됐어. 열로 초록색. 나이스! 완벽하게 피해줍니다. 파란색, 이제 초록색 있으니까는 여기로 갈 수 있겠지. 좋아, 이거 빨간색 먹고. 음. 좋아, 이렇게 여기로 빠져주면, 아, 잠깐만. 아니, 초록색 먹고 밑으로 갔으면 됐잖아. 아, 여기 빨간색 있구나. 어쩔 수 없이 빨간색을 먹었어야 됐군요. 여기로 가볼까? 음, 막혀있군. 뭐야, 여기로밖에 못 가는데? 아, 어허, 여기로 이렇게. 좋아. 이거 먹고 파란색. 그 다음에 거 정말 이, 이것은 설마. 아, 쉽군요. 네, 어려운 것도 아니네. 어, 초록색이 필요한데 지금. 어, 초록색 완전 미로다. 아우, 이제 야, 나 뭐 먹었냐? 아, 아직 안 먹었구나. 그래, 초록색을 빨리 먹고, 아니 파란색을 먹고. 안돼, 떨어진다. 어우, 다행. 떨어질 뻔했어. 살짝. 허허, 아하, 허허. 아야, 잠깐만. 아이, 파란색 먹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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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가는 게 정말 귀엽군. 좋아. 파란색을 먹어줍니다. 좋아. 오, 됐어. 초록색 먹었어. 그리고 세이브를 한 번 더 위로 갑니다. 좋아. 네, 안녕하세요. 야, 근데 초록색, 초록색이니까, 어, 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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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쉽구만. 음. 자, S등급 받아보라고? 에, 에바야. 음. 에바야. 잠깐만, 이게 어떻게 가야 되냐? 그니까 내가 빨간색을 먹어, 아, 빨간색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 저기 파란색이 있으니까 파란색 한번 먹어보자. 음. 일단 먹는 게, 아유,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하지! 좋아. 어디 보자. 아이, 전장. <clears throat> 좋아.
아유, 아야, 야, 야, 야. 야, 야. 아유, 야. 이런, 저런. 하나, 둘. 하나, 둘, 셋. 허! 이제 어, 왼쪽으로 가야 되나, 저기? 왠지 저기 화살표 가르치는 곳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패턴을 봅시다. 서로 속도가 다른가? 음. 아니구나. 아, 맞, 맞네. 왼쪽 게 더 빠르네. 좋아. 아니, 이럴 수가. 아, 갇혔어요! 아, 갇혔어요! 갇혔어! 됐어, 지금이야. 아, 너무 빨랐다. 어. 자, 속도가 각각 다 달라서. 둘, 셋, 넷. 좋아. 지금 가야 되니? 아이, 저런. 아이, 저런. 좀 기다려야겠네. 아, 복잡하다. 나 이렇게 복잡한 거 하기 싫은데, 이렇게 복잡한 거 나 진짜 싫어하는데 정말 복잡하군요. 됐어, 지금이야. 그리고 아, 왼쪽이랑 속도가 똑같구나. 아, 뭐야. 음, 살짝? <clears throat> 좋아. 살짝, 살짝. 어휴, 씨, 됐다. 오, 위험했어. 됐어, 완벽해. 됐습니다. 아, 드디어 세이브. 빨간색 먹고. 아, 이럴 수가. 다시 또 해야 되네, 여기. 야, 저 엄청 복잡하다. 다시 리턴. 아, 다시 리턴. 좋아. 아유, 야. 자. 오, 야, 잠깐만. 밑에랑 속도가 똑같군요. 아, 그래도 쉽네. 어. 아, 하, 하하, 하하하하. 됐어. 어, 아, 아. 왜 여기서 자꾸 죽냐? 존나 어지러워서 그런가? 그렇게 어지러운 편도 아니구만. 좋았어. 세이브. 뭐 잘못 먹은 건가? 나 파란색 먹으면 안 됐었나? 음, 그렇군요. 파란색 먹으면 안 됐었어. 아유, 아닌가? 아, 파란색을 먹어야 열로 가는구만. 음. 아니, 이럴 수가? 오, 난 파란색 먹은 남자다. 핫. 세이브. 난 빨간색 먹은 남자다. 빨간색, 아, 아유, 아유, 아무것도 안 먹었군. 빨간색 먹은 남자. 어디로 가야 돼? 음. 그니깐, 어, 이걸 먹고, 아니, 잠깐만. 어. 자, 나 빨간색 먹었으니까 이거 소, 파란색 먹고 여기로 가야 되는구만. 어. 오, 야. 와하우후. 어렵네. 어. 정말 어렵군요. 아야야, 왜? 젠장. 소점프 돼야 되는데 상점프가 됐어. 아, 이런. 아, 이런. 이상하네. 왜 소점프가 소점프가 안 되지? 자, 일로. 이거 먹고, 자, 일로 갑니다. 그리고, 야, 역시 예상했던 대로 살짝만 나와도 죽는구만. 음. 아, 좋아. 아, 이런. <clears throat> 됐어. 빨리 파란색 먹고 갑니다. 열로. 그 다음에, 아! 아, 이런. 너무 일찍 눌렀네. 사람이 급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급하면 안 돼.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을 먹고 밑으로 내려가 준다. 그리고 빠르게 죽어준다. 좋아. 예상했던 대로. 아, 실험 성공이야. 아, 이런. 이럴 수가. 어, 굉장히 어렵네, 이거. 음. 또 마의 구간이 하나 나오셨군요. 네. 오. 어. 마의 구간이 하나 나왔네. 음. <clears throat> 뭐, 이런 구간 하나쯤, 아, 뭐야, 왜 죽었어? 벽에 박아서 죽은 거야, 지금? 아, 잠깐만. 아, 이런 구간 조금 있어줘야지 재밌지. 음. 괜히 자기 만족감도 든다고요. 클리어할 때. 아! 스버. 이럴수가. 소점프랑 대점프랑 제대로 컨이 안 되네, 아까부터. 아! 하, 씨, 저거, 씨. <clears throat> 이럴수가. 진짜 집중했는데, 어. 말도 안 하고 아주 집중해서 했는데, 이거 뭐야, 이게. 자, 다시. What? What the fuck? 아, 젠장. 하. 파란색 먹고, 가지고, 초록색. 아, 떨어져 죽었어. 이야, 너무 집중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저돌적으로 해야 돼, 사람이. 남자가 말이야. 저돌적이어야지. 나이스. 어! 야! 이거 지나가고 싶어. 나이스! 아이작이 더 재밌는 듯. 그래? 역시 그렇지? 당연한 거야. 아이작 그래도, 아유, 씨. 이건 좀 깨고 하자고. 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지나갈 거야! 지나갈 거야! 나이스! 음, 이제 보스인가? 그 미개한 보스 한번 얼굴이나 한번 보러 가볼까? 아니, 디네. 레, 오, 삼 코인 지급. 대박이구만. 그렇게 어렵진 않았군요. 이거 어떻게 된 게 더, 탄이 지날수록 더 쉬워지는 것 같아. 뭐야. 보스. 보스구만. 음, 보스구만. 음, 보스군요. 액션 키로 플레이합니다. 보스군요.
이 보스는 어떤 병신인지 일단 구경을 해보고 세이브를 해주고 세이브 해주고. 아니 얘 그거 아니야? 테라리아에 나오는 애? 뭐야 얘? 아, 그렇군. 일단 중간에 있으면 안 맞는다. 초반엔. 그리고 살짝, 아니 랜덤이구나. 랜덤이, 아, 이럴수가. 랜덤이군요. 네. 뭐야? 오, 탱탱볼이야? 어, 이럴수가. 탱탱볼이네. 왼쪽에 박으면은, 잠깐만. 오, 바이러스! 바이러스, 바이러스! 아! 저 바이러스 진짜. 이럴수가. 이럴수가. 빨리 잡아, 빨리. 어, 탱탱볼! 탱탱볼 조심. 밑으로 가면 괜찮은데, 탱탱볼이 왼쪽으로 가면 좀, 어! 어! 자, 먹어, 먹어, 먹어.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없애더라? 음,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나? 이럴수가. 야, 잠깐만. 어? 아, 두 개를 먹어야 되네. 빠르게 저거를 다 먹어야 되는군요. 두 번째 패턴은. 그렇게 쉽진 않다. 음. 탱탱볼 조심. 탱탱볼! 좋아. 잡아먹이겠어. 아! 이럴수가. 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자, 자, 잘못. 잘못, 잘못, 잘못. 됐어. 아! 이런. 상대방이 나오는 위치에 따라 음, 어려울 수가 있구만. 야, 아! 이런. 야, 저기 패턴이 어려워졌냐니? 어. 이 패턴이 정말 어려워졌다. 갑자기, 오! 자식. 어디서 탱탱볼을, 탱탱볼. 자, 빨리 먹어요, 빨리. 자, 빨리 먹어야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리 먹어야 돼. 두 개 먹어야 돼. 좋았어. 어? 어딨어, 하나? 하나 어딨어, 하나? 하나! 야, 잠깐만, 이걸 어떻게 피해? 아. 아니? <clears throat> 이럴 수가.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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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일곱 개가 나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음. 기분 탓, 아이고, 야. <clears throat> 자, 극혐이요, 이거. 진짜 극혐! 진짜 극혐이야. 정말, 오, 어려워. 좋아, 좋아, 좋아. 먹어, 먹어. 안 돼! 시간이 없어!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저 두 개, 두 개! 두 개 빨리, 빨리! 나이스! 좋았어. 두 개 먹었습니다. 좋아. 나이스! 됐어. 다음 패턴은 뭡니까? 오라, 이런! 하하하하하하. 하하하. 그래. 어렵구나. 음. 그래, 괜찮아. 이 탄 보스보단 말도 안 돼. 음. 이 탄 보스가 훨씬 어려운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어우씨. 저 빨리 먹어줍니다. 어, 저거 하나 못 먹겠다. 안 돼! 저거 먹어야 돼! 안 돼! 저거 중간 거! 나이스! 완벽해. 바이러스 없어져라! 됐어. 없애.
어, 극혐이야. 야! 야! 자식아! 아니, 아이작 엄마 심장 따라했어, 이 새끼. 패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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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심장 패턴 따라했잖아. 끝인가, 벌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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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야. 야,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에이, 별거. 뭐야, 이거 더럽게 쉽네? 음, 악성 바이러스 엄청 나오는구만. 아니, 더럽게 쉽네. 요, 구 분, 구 분 컷 십 분 안에 잡았어. 개쩔어. 근데 랭크는 똑같이 D라니. D라니, 내가 D라니. 별거 아니군요, 보스도. 음. 아, 왜 이렇게 쉽지? 이상하네? 아니, 아, 왜 이거 점점 쉬워져, 게임이? 난이도가 이거 탄이 올라갈수록 점점 쉬워지네? 어. 자, 어쨌든 간에 지나갑니다. 오 탄 가야지, 오 탄. 자, 블록서드님 안녕하세요. 오 탄이 어디지? 오 탄 마지막이구만! 벌써 마지막이야? 아, 이 게임 진짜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유, 이거 어떡하냐? 자, 우와! 이 미래야? 우와! 개쩐다. 미래인가봐. 어. 전기도 막 이렇게 흐르네, 땅에. 개쩌는구만. 자. 우와, 오, 우주선! 어, 이거 뭐야? 이거 메탈에 나오는 거 아닌가? 외계 침공. 헷. 이젠 외계인과의 전투다! 타이밍과 순발력을 요구하는 스테이지입니다. 아니, 드디어. 음. 물보스 깨셨네? 그니까 엄청 쉽게 잡았어. 아니, 진짜. 어, 어, 뭐야. 번개 나오면 죽는 줄 알았어, 나. 습관적으로 R키를 눌렀군요. 네. 아니, 물보스는 무슨, 왜 이렇게 쉽습니까? 어. 너무 쉬워가지고. 자. 우와, 개쩐다. 우주함선. 자. <clears throat> 아니, 너 십 분 컷 했어? 아니, 진짜. 뭐 삼 탄왕 잡는데 사십 몇 분 걸렸던 걸로 아는데. 좋아. 핫. 어! 아, 고개 숙이고 가야 되는구나. 젠장. 좋아. 고개 숙이고. 뭐냐, 이거? 죽는 건가? 아, 죽네? 음. 아. 아. 어! 됐어. 어, 이거 불 태우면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불 태우면 죽는구나. 왠지 그럴 필이더라. 음. 불 탈 때 조심해 줍시다. 어때, 언제 가야 돼, 그럼? 아야. 타이밍이 똑같네. 아유. 살짝? 그니깐. 됐어. 아니! 이런. 아유야야야. 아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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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돼, 지금 하면 안돼. 지금 하면 안돼. 타이밍을 좀 알아야 되는데. 자, 오. 아! 뭐야, 이 점프. 오. 음.
지금, 나이스! 야, 잠깐만! 오. 아, 잠깐만. 아, 그래. 아, 알았으면 됐어. 그러니까 왜 이지로 해요? 이지 아니야, 이거. 그냥 잘해가지고 받은 훈장이라니깐? 어. 지금이요! 아, 미친. 아, 아, 왜 죽었어? 이제 불 없어졌는데. 아니, 지금 하면 돼! 아니, 지금 하면 안 돼! 아, 알면서 죽었군. 아야. 됐어. 지금이요! 완벽해. 뭐야! 오! 죽을 뻔. 세이브! 완벽합니다. 오른쪽 구석에 이지라고 써있, 어, 뭐야? 어, 얘들 잡는 거야? 개쩌는구만. 외계인 덤벼라! 예이, 미, 외계인, 아, 미개인, 외계인들아! 자식아. 우리, 어? 자식. 가. 뭐지? 아, 오른쪽. <clears throat> 오른쪽 구석에 있는 이지는 그겁니다. 님이 너무 이지를 많이 해서 그래. 어. 님이 너무 이지를 많이 하니까, 아유. 눈에 박힌 거지, 그게. 어. 아유, 아유, 야. 아? 아, 이런? 아, 이런? 아유, 이런? 아이유, 아이고, 저거, 저거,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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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아유, 좋아. 어어, 뭐야. 아, 죽었어. 저 벽에 박아서 죽었어. 이럴 수가.